하병문 부의장님, 강은희 교육감님 함께해 주고 계시고요. 김기혁 국회의원 당선인, 우재준 당선인, 그리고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님, 유규하 구청장님, 조재구 구청장님, 김대구 구청장님, 김진열 군수님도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 번 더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마이크 안 나온다.
지금 파워풀대구 페스티벌 조직위원들을 비롯한 대구, 경북, 광주, 제주유청연합회가 깃발을 들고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참가팀들의 깃발은 객석 뒤에 거치되어 이 공간을 가득 채울 예정입니다. 여러분, 퍼레이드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자, 참석하신 내빈분들 한 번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대구광역시장님과 박인경, 이창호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 조직위원장님께서 입장해 주고 계십니다.
올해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은 총 119개 팀, 총 4천여 명이 퍼레이드에 참여를 했는데요.
손 들고 계신데요.
그중 해외팀은 총 9개국 18개 팀이 참가를 한다고 합니다.
박수와 함성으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하병문 부의장님, 강은희 교육감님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김기묵 국회의원 당선인, 우재준 당선인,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님과 유규하 구청장님, 조재구 구청장님, 김대권 구청장님, 김진열 군수님도 함께 입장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자원봉사 선수들도 수고 많으십니다.
많이 놀랬어? 괜찮아?
아, 먹고 왔어. 괜찮아.
뭐라고요?